오늘은 2025년 10월 20일 기준으로 메타디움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메타디움 보유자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정확한 진입 타점이나 개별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메타디움은 블록체인 기반의 자기 주권 신원 플랫폼으로 디지털 신원 인증 및 DI 기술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이제 국내에서도 블록체인 인증 분야에 꾸준히 이름을 올려왔고, 특히 공공기관 및 금융 부문의 DI 관련 협업 가능성 때문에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아온 알트코인 중 하나입니다. 오늘 차트를 살펴보면 메타디움은 최근 3일간 극심한 박스권 조정 흐름을 보이다가 19일 오후부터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저점을 22원대에서 다지고 나서 갑작스럽게 매수세가 몰리며 27원선까지 상승한 후 현재는 24.8원 부근에서 횡보 중입니다. 거래량 급등 경고가 표시된 것으로 보아 단순한 기술적 반등보다는 단기 수급 변화가 일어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24시간 거래량은 약 6억 3천만 ME타에 달하고 있고 거래대금은 약 162억 원으로 중소형 알트코인 중에서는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이는 단순히 개미 매수세가 몰린 것이 아니라 일부 세력 혹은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일시적인 수급 쏠림으로 인해 급등 이후 자연스러운 조정 구간이 나타나고 있지만 차트상 추세가 완전히 꺾인 것은 아닙니다. 가장 주목할 부분은 19일 오전까지의 거래량과 가격 흐름입니다. 거래량 없이 지속적인 횡보를 보이던 차트가 오후 들어 급격히 상승세로 전환되었고 이후 연속적인 윗꼬리와 거래량 분산을 통해 차익 실현 매물도 분명히 나왔습니다. 하지만 24원 초반에서 다시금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을 보면은 단기적으로 23점에서 24원 부근이 중요한 매물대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 메타디움의 외부 이슈는 아직 구체적인 파트너십 발표나 신규 서비스 론칭 같은 굵직한 호재는 없지만 블록체인 신원 인증 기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향후 디지털 신원 관련 정책 변화나 글로벌 트렌드가 반영될 경우 중장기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DID 기술은 웹3와 메타버스, 그리고 탈중앙화 서비스의 핵심 요소로 꼽히며 이 시장이 다시 주목받게 되면 메타디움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업비트 기준으로 차트를 살펴보면 30분 봉상으로는 24.3원에서 단기 저점을 만들고 다시 반등 시도를 이어가고 있는 구조입니다. 고점은 26원을 찍고 현재는 눌림 구간이기 때문에 향후 25점에서 26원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이 구간을 강하게 뚫어줄 경우 전고점 돌파 시나리오도 열리게 됩니다. 다만 아직은 박스권 하단에 가까운 상태이므로 보유자는 관망 또는 저점 매수 전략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도 거래량이 평소 대비 5배 이상 증가한 상황은 단기 상승을 예고할 수 있는 시그널입니다. 다만 이처럼 갑작스러운 거래량 증가가 항상 상승으로 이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신중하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RSI 지표는 중립에서 약간 과매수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고 MACD 역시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한 직후라 추가적인 모멘텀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같은 박스권 정리 구간에서는 불확실성이 동반되기 때문에 진입가격과 손절가격, 목표가를 정해두고 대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영상 상단에 있는 010-9959-6611로 개별 문의를 남겨주시면 보다 구체적인 전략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향후 메타디움의 전망은 시장 전반의 상승 분위기, 특히 디지털 신원 및 블록체인 인증 시스템에 대한 정부 및 글로벌 기관의 관심이 증가할 경우 매우 긍정적입니다. DID 기반 기술은 단순한 암호화폐의 범주를 넘어서 실생활 서비스와 연동되는 차세대 인증 시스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미 일본, 유럽 일부 국가에서는 DID 기술을 활용한 공공인증 서비스가 도입되고 있으며 국내에서도 관련 논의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요즘 수익률 예전만큼 안 나온다고 느끼시죠? 하루가 다르게 오르던 코인 시장, 요즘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010-9959-6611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장의 방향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하락장이 길다 이런 말 많이 보이시죠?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초 대비 아직도 70% 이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관 자금 유입은 전년 대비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ITF 승인 이후 미국과 유럽, 일본의 자금이 블록체인 자산으로 재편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기술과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심리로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커질 때가 오히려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상승 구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AI, DeFi, 알트체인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시장의 새로운 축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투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과 실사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글로벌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누군가는 단순히 커뮤니티 글 하나로 결정을 내립니다. 결국 이 작은 정보의 차이가 수익률의 큰 격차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존재합니다. 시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난 방암기 때 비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메타버스 붐 때 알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그때 다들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빨랐더라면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010-9959-6611. 단 한 통의 문자로 시장의 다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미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 메이저 코인들. 두 번째, 기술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세력 매집 단계에 있는 알트코인들. 세 번째, 곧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둔 신규 프로젝트들. 이 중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그 해답, 바로 실시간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010-9959-6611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변수는 글로벌 유동성 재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이후 달러가 안정세에 들어가면서 그 자금이 점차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ITF를 확대하고 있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건 이미 두 번째 상승 물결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늦으면 수익은 줄고 너무 빠르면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거래소, on-chain, 뉴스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하고 AI 시스템으로 시장 변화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세요가 아니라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근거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단순한 존버가 아니라 전략적인 투자라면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010-9959-6611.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AI와 블록체인의 결합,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제도화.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다음 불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시작됩니다. on-chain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전송량 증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 감소, DeFi lockup 수량 증가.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매도로부터 보유 강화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 차익, 중장기 성장 둘 다 가능하지만 그건 정확한 정보가 있을 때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남들이 모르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010-9959-6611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투자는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여러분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 탓이 아니라 정보 탓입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저희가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경보 문자 보내주세요. 010-9959-6611. 당신의 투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